오늘은 에어프라이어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미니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바나나 하나를 mash해 줍니다. 코코넛 우유를 2큰술, 소금 약간을 섞어서 밀가루를 4분의 1컵 정도 넣어줬습니다. 코코넛 가루를 2숟갈 집어넣는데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. 코코아 가루, 베이킹 파우더, 사과 식초, 반죽의 농도를 보아주면서 잘 섞습니다. 바닐라 엑기스를 넣고 초콜릿을 썰어 놓은 것을 집어넣습니다. 호두도 잘라서 집어넣고 에어프라이어 화씨 300도 정도에서 20분에서 25분 정도 굽습니다. 다 만들어진 것을 식은 후에 초콜릿 토핑을 했는데 초콜릿 자른 거를 코코넛 밀크에 녹여서 여기다가 발라준 것입니다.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1인용 초콜릿 케이크.